풀카운트에서 스윙 삼진. 백오십이의 속구.
낮거든요.
네. 속구 바깥쪽. 정민규가 얼어붙습니다.
어, 감을 어느 정도는 다 한 번씩 느껴봤습니다. 아,
들어왔어요. 약간 높은 존의 변화구로 스트라이크를 집어넣었습니다. 올 시즌이에요.
그렇죠.
다시 들어와요.
들어왔어요.
공 세 개. 원투에서 높게 오는 공을 걷어내지 못하는 노수광. 아, 실책으로 주자는 삼 루. 변화구 걷어내지 못하면서 잔루 삼 루.
타이밍을 어떻게 잡느냐에 따라지는 겁니다.
변화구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 이 사 만루 김태연과 대결입니다. 스윙 삼진아웃.
내안타로 일 루까지 원아웃 주자 일 루. 헛스윙 삼진으로 물러나는 전준우입니다.
또 외야가 넓어졌기 때문에 롯데 입장에서 딱 맞는 선수죠.
그렇죠. 예.
시즌 어, 경기 초반처럼 좋은 투구를 보여줄지
몸쪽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선발 출장하지 않을까.
그렇죠.
예, 그렇게 보여집니다.
네네네. 바깥쪽 공의 헛스윙.
루킹 삼진 아웃. One and two 카운트. 스윙 삼진 아웃.
까요?
아.
네.
스윙 삼진 아웃. 이제는 풀 카운트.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원볼 투 스트라이크 카운트. 스윙 삼진 아웃.
로버트 스탁 첫 타자 류지혁 멈춰 루킹 삼진아웃. 네, 원투의 카운트에서 사 구 스윙 삼진아웃. 김도영은 여기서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제구가 안 된 거는 위험합니다.
자, 보실까요? 들어왔어요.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 조금 많이 아쉬웠어요. 쓰리볼에서 결국 삼진으로 물러났는데, 자, 다시 한번 이번 세 번째 타석도 삼진으로.
블로킹도 상당히 중요해요.
네, 원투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그러나 로버트 스탁은 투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스탁이 나성범을 이렇게 잡아냅니다. 투투에서 바깥쪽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
습니다. 초구 이후엔.
네, 변화구 스윙 그대로 스윙. 그러나 하이 패스트볼 삼진 처리해내고 있는 로버트 스탁.
신경 쓸 수밖에 없어요.
좀 예민한 상황들이 좀 많이 나오고 있는데, 자, 스타트 끊고 헛스윙. 그러나 손아섭은 삼진으로 물러나면서
헛스윙 삼진.
그런 부분대로 이제 대처를 해야 되겠죠, 타자들이.
삼 구 삼진 케이케이.
바깥쪽 스윙 삼진. 원투 참지 못합니다. 헛스윙 삼진 아웃.
아,
바깥쪽 걸어붙습니다. 꼼짝 못하면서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 최고태고 들어옵니다.
홈런을 친 적도 있어요.
예. 헛스윙 삼진 돌려 세웁니다.
아.
예전보다 훨씬 더 매끄러워졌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스윙 백오십칠 킬로미터의 빠른 볼 지켜봅니다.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 Two and two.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본인이 던지고 싶은 곳에 던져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바깥쪽 서서 삼진입니다. 스윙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박병호 선수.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물꼬를 터준 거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스윙 삼진. 빠른 공 백오십사 킬로미터가 나왔습니다.
어떤 볼이 들어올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변화구의 스윙 삼진. 어, 삼행시 잘 지으셨는데요. 스윙 삼진. 네. 스윙 이번엔 참지 못했습니다. 김헌곤까지 스윙 풀카운트. 바깥쪽 들어옵니다. 루킹 삼진. 로버트 스탁 떨어지는 공의 스윙 삼진.
네.
장승현 포수가 일 루에 던집니다.
그러나 바깥쪽 떨어지는 볼에 스윙 삼진 아웃입니다. 떨어지는 변화구에 배트가 따라 돕니다. 스윙 삼진. Two and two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입니다.
롯데 입장에서 추가 득점이 힘들어지잖아요. 네.
스윙 삼진. 타석에는 한동희입니다. 볼카운트 two and two. 스윙 삼진.
삼 구째를 맞는 이진영. 바깥쪽 헛스윙 삼진으로 물러나는 볼카운트 two and two. 낮은 공의 방망이가 돌아가고 마는 박정현 선수입니다. 오십 퍼센트 먹고 들어간다는 얘기도 사실은 많이 합니다.
맞습니다.
바깥쪽 공의 헛스윙 선수가 오, 지금은 높은 공에 방망이 돌아갔고
내야에서 또 외야수로 또 수비를 하면서 본인이 부담을 많이 가졌을 것으로 보여지고요.
맞습니다.
Two two 떨어지는 공에 헛스윙 삼진.
스윙 삼진으로
원볼 투 스트라이크. 변화구 스윙. 통산 만루 홈런은 다섯 개. 스윙 삼진. 무사 만루의 위기를 건너가는 로버트 스탁입니다.
막 되게 힘들었을 겁니다.
떨어지는 공 스탁이 이 회.
좋은 스윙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좋은 리듬을 가지고 있고요.
떨어지는 공 스탁이 다시 한번 투 스트라이크. 스윙 삼진.
스윙 삼진.
안 됩니다.
네. 풀카운트 스윙 삼진. 투아웃 주자 두 명. 홍창기 일 번 타자 풀카운트에서 삼진으로 이닝 종료. 이 루 상황입니다. 투투 몸쪽 꽂혔어요. 자, 낫아웃 상태 박유연 포수가 일 루 보내면서 아마 지금 보면서 그 생각하고 있을 것 같거든요. 자, 떨어지는 공 스윙 삼진 아웃.
투아웃 주자 일 루. 떨어지는 공 스윙 삼진. 변화구 스윙 삼진. 역시 바깥쪽으로 유도를 했는데 몸쪽 변화구 스윙 삼진.
시킬 수 있다는 자신감이 조금씩 보이고 있습니다.
예. 스윙 삼진. 주전으로서의 자격을 이제는 완벽하게 또 보여주고 있는 오윤석 선수입니다. 몸쪽 스트라이크.
바깥쪽 백오십사 킬로미터 루킹 삼진.
선수고 그냥 힘으로 몰아붙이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변화구 스윙 삼진. 몸쪽 스윙 삼진. 백오십오 킬로미터.
원앤투의 카운트. 스윙 삼진 아웃.
칠 할 칠 푼 팔 리.
어, 승리 요정인데요.
그러니까요. 자, 지금은 지켜봤는데 그대로 삼진이 됐습니다. 오라운더 출신 광주 동성고를 나왔습니다. 몸쪽 꽂히면서 삼진. 그만큼 속구의 힘은 또 의심의 여지가 없는 스탁입니다. 스윙 삼진. 기회. 김시향 칠 번 타자. 원투 스윙 삼진. 자, 그리고 이 공 허치면서 박준태 삼진. 투볼 투 스트라이크. 여기서는 파울팁 삼진.
결국 결정 이럴 때 이제 나오는 볼인데.
낮게 오는 공 스윙. 결국은 낫아웃 상태가 되면서 스트라이크. 아쉬움에 껑충껑충 뛰어봤던 김주원. 풀카운트. 스윙 걷어내지 못합니다. 공을 여덟 개나 던지게 했었는데 시즌 열일곱 번째 선발 출장. 스윙 삼진 아웃.
십구 년도에 김하성의 기록을 넘어설 수도 있는 가능성 충분히 가지고 있습니다. 자, 다만 오늘 첫 타석은 삼진. 헛스윙 삼진. 떨어지는 공 스윙 삼진.
주전 자리에서는 일단은 밀어날 수도 있습니다.
네. 멈춰 꽂혔습니다. 삼진. 한유섬 사 번 타자는 풀카운트 받아놓고 있습니다. 다시 주자 뜁니다. 스윙 삼진. 이 루 갑니다. 이 루에서 아웃이에요.
자체 경쟁을 하면서 팀은 더 단단해질 수가 있는 거죠.
그럼요. 스윙 삼진. 풀카운트에서 스윙 삼진. 주자 이 루 갑니다. 이 루에서 태그. 결과는 아웃입니다. 선발 투수 멈춰 방망이 끌려 나왔습니다. 스윙 인정. 이제 그리고 오늘 경기에서의 한동희고요. 스윙 삼진. 네. 투 and two 헛스윙 삼진. 노볼 투 스트라이크. 사 구째 낮게 존 통과 삼진. 두산 베어스 투 and two 높은 공 스윙 삼진. 원볼 투 스트라이크. 몸쪽 깊게 스윙 여부 체크. 방망이 돌았다는 판정 주심 손에서 나왔습니다. 삼진.
하나밖에 없었어요.
네.
그런데 오늘 아주 필요할 때 끌어냈고 병살을. 자, 지금은 볼넷이죠.
자, 주자는 뛰었는데 원투에서 낮게 삼진.
세 경기 연속 멀티 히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스윙 삼진! 시속 백오십이 킬로미터. 삼 구 삼진! 일곱 번째 공 바깥쪽 빠른 공의 스윙 삼진! 멈춰 공 스윙 삼진입니다.
자, 자동 스타트. 스윙 삼진 공이 이 루인데요. 이 루에서 태그 아웃됩니다. 방망이 팀으로 바뀌는 엘지. 스윙 삼진. 바깥쪽에 들어왔네요.
하지만 팔월에 뜨거웠던 노수광을 상대로 해서 오구째를 던집니다. 스윙 삼진. 아, 투앤투에서 스윙. 주자는 이 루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사구 멈춰 스윙이 되면서 삼진입니다.
헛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압권입니다.
예. 자, 하지만 공격에서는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봐줘야 되는 김윤환이라는 선수가 발굴이 됐습니다. 헛스윙 삼진. 이 사이의 주자는 이 루고요. 헛스윙 볼 뒤로 흘렀는데요. 일 루, 일 루에 일 루에 육 구째가 들어가겠습니다. 헛스윙 삼진. 삼 구 들어왔습니다. 삼진.
정타를 맞출 수 있는 방법을 찾으면 되는 거예요.
예. 스윙 삼진 투아웃.
처럼 느껴질 수 있죠.
육 구 변화구 스윙 여부 돌아왔습니다. 삼진. 스윙 삼진.
투구 패턴에 대한 변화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예.
시즌 초하고는 좀 그런 부분이 좀 다르거든요.
연속 탈삼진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예 높여야 돼요. 낮은 공은 버려야 됩니다.
예. 스윙 삼진. 육 구 바깥쪽 스윙 삼진. 삼 구 삼진.
볼카운트 one and two. 높은 공에 스윙 삼진 아웃.
높습니다.
예. 몸쪽을 파고듭니다. 스트라이크 아웃. 바깥쪽 공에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안 되는 거죠, 타순.
Two and two 스윙 삼진.
파워 있는 스윙을 하는 선수거든요. 예.
스윙 삼진.
네.
변화구 스윙 공 세 개로 삼진. 변화구 스윙 삼진.
그에 더불어 그 각도 자체가 타점 자체가 높은 선수들이 또 부담스러워하는 그런 타자들도 굉장히 많고요.
스윙 빠른 공 삼진.
팀의 중심 구작 선수가 팀 내에서 자리하고 있는 그 위치가 굉장히 크다고 할 수 있거든요.
그러나 이 타석 삼진으로 물러나왔습니다.